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 둘수록 돈이 되는 중국 최고의 명주 마오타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종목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아닙니다. 오늘은 소비 폭발 메가트렌드 중에서 먹고 마시는 중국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도 보여드린 사진이기는 한데 사실 병을 보면 비싸 보이지도 않고 솔직히 사고 싶지도 않습니다. 거의 공업용 알코올 들어있는 느낌이죠. 그런데 이 술이 지금 리테일에서 한 병에 거진 60만원 정도 합니다. 우리가 발렌타인 위스키 30년산을 사면 대략 한 40만원 정도 되는데 발렌타인 30년산보다 지금 더 비싼 거죠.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마오타이 마실 바에야 발렌타인 30년산을 사고 말지. 네, 저도 같은 생각이었는데 한번 마셔보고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마오타이뿐만 아니라 중국의 고급 바이주들을 마시고 내린 결론은 뭐냐? 아, 중국은 하이테크는 아직 잘 못해도 먹고 마시는 분야에서는 일가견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싸서 실제로 마셔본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기회가 되시면 편견 없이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마오타이는 MSCI 차이나에서 시가총액 2위 업체입니다. 상해지수나 심천지수가 아니라 MSCI 지금 차이나를 갖고 온 이유는 상해 심천에는 텐센트, 알리바바 이런 애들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중국을 이끌고 있는 회사들과 비교해가지고 좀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전부 다 들어있는 MSCI 차이나를 갖고 왔고요. 여기서 지금 시가총액이 거의 한 500조 원 정도 되죠. 그래서 2등입니다. 지금 주가가 더 오르면 거의 텐센트 근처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대 주주는 국유기업이고 주요 주주들도 보시면 대부분 국가와 연관되어 있는 느낌이 오시죠? 여기 지금 구이저우, 구이저우, 구이저우라고 하는 게 지금 지방정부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70% 정도 이상은 정부와 관련된 곳에서 지금 이 지분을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산당은 먹을 게 많아 보이면 자기네들이 먼저 먹습니다. <laughs> 네, 사진에서 보이는 이 분이 사실 가장 유명한 분인데 전 CEO입니다. 뇌물을 하도 많이 받아갖고 지금 부정부패 본보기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이저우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 전체로 따지면 한 중남쪽에 있고요. 여기 빨간색 있잖아요. 여기에 있고 여기서 지금 귀주 모태주는 귀주성 런화이시 지역에서만 생산이 됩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 쭈니라고 돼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에요. 여기가 지금 물도 좋고 습도도 높아가지고 바이주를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여기 공장에서 만들어진 마오타이만 진짜고 밑에 있는 구이양, 비제, 퉁런 여기서 만들어진 건 다 가짜예요. 여기서만 만들어져야 진짜입니다. 가짜 사 드시면 안 돼요. 이런 곳이에요. 완전 자연이죠. 이런 곳입니다. 술 잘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동네입니다. 기업을 보기 전에 산업에 대해서 빠르게 훑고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중국의 주류 시장 규모는 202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5조 원 정도 되고 앞으로 5년 동안 그 연평균 성장률이 한 11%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2025년 정도 되면 한 263조 원 정도 될 전망입니다. 이 사실 주류 산업은 성숙된 산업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11% 정도 성장을 하면 꽤 빨리 성장을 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랑 하나 다른 점이 있는데 중국은 온라인에서 술을 팝니다. 신기하죠? 맥주 이런 거는 그냥 편의점에서 그냥 사 먹으면 되는 건데 바이주는 가짜도 많고 하다 보니까 징동, JD.com이나 이런 온라인 쇼핑몰에서 많이 사는 편인데 이게 벌써 12%까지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더 높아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국 주종별 비중을 보시면 생산량 자체는 맥주가 사실 압도적이죠. 63%로. 그런데 매출 기준으로 보면 바이주, 백주가 70%로 압도적입니다. 뭐 당연하겠죠. 백주가 비싸서 그래요. 그 외에 뭐 나머지 술들은 사실 되게 낮고 특히 고무적이었던 게 와인이 1%밖에 안 돼요. 되게 낮습니다. 최근 중국도 와인 산업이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비도 많이 늘고 있고 앞으로 5년 동안 15% 정도씩 성장할 전망인데 이 백주 중에서 프리미엄 백주 있잖아요. 오늘 다룰 마오타이 같은 이런 프리미엄 백주도 한 5년 동안 와인과 비슷한 속도로 빠르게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와인도 와인인데 프리미엄 백주 시장도 꽤 괜찮아요. 프리미엄 백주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유통기한도 없고 사실 제조 연식도 오래 될수록 가격도 오릅니다. 자, 여기 옆에 표를 보시면 이게 비천 모태주 가격 추이거든요. 소비자 가격은 1499 위안이에요. 1499위안인데 2019년께 벌써 가격이 2배가 됐죠. 그리고 지금 오래될수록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엄청 늘어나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아버지가 갖고 있었던 거 보니까 1985년 거야. 그러면 28,800위안입니다. 네, 뭐 장난 아니죠. 네, 엄청 비싸요. 이거 얼마야 그러면? 거의 한 500만 원 정도 되네요. 한 병에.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적어놨듯이 중국 술 중에서 마오타이 갖고 계신 분들은 따서 홀짝홀짝 드시지 마시고 계속 보관해 놨다가 나중에 중국 가실 때 중국에서 그걸 파세요. 팔고 현금을 받아갖고 중국 여행 경비로 충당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사용을 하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프리미엄 백주는 또 좋은 게 뭐냐면 경기도 안 타요. 천하무적입니다. 매출을 나눠보면 마오타이 비중이 압도적입니다. 거의 한 85% 정도 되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계열주 비중이 그래도 쭉 꾸준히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성장률을 보시면 마오타이보다 계열주의 성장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도 마오타이를 많이 파는 게 마오타이 이 회사한테는 되게 좋은 게 이유는 뻔합니다. GP 마진이 엄청 높아요. 이런 회사 혹시 본 적 있으세요? GP 마진이 95%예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진짜 술장사가 물장사라고 하는데 마오타이가 술장사 물장사의 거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마오타이 많이 팔아서 GP 마진도 높고 돈 많이 벌어서 문제 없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제가 뒤에서 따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마오타이에 대해서 가격과 수량 관점에서 조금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리면 현재 마오타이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출고가가 지금 4년째 그대로예요. 근데 소매가만 지금 올랐습니다. 출고가는 969위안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비천 모태주 기준으로 봤을 때 그게 권장 소비자가는 1499위안입니다. 근데 실제 판매가는 얼마에 파냐면 3000위안에 팔아요. 자, 계산 다시 해볼게요. 969위안의 공장도 가격으로 나와서 권장 소비자 가격은 1499위안인데 실제 시장에서 판매되는 건 3000위안이다. 갭이 엄청나게 지금 있죠. 시장에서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돼버려가지고 갭이 너무 벌어져서 지금 마오타이도 출고가를 인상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격을 좀 현실화 시킬 때가 조금 되기는 된 거죠. 과거에 보시면 동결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았어요. 출고가 동결 기간이 2년, 3년, 1년 이렇게 되다가 12년부터 2018년까지는 6년이잖아요. 이때는 좀 걸렸습니다. 이때는 하나 이슈가 있었어요. 왜 있었냐면 삼공경비 축소라고 해서 정부가 부정부패 단속한다고 공무원들한테 뇌물 주지 말라고 하다가 뇌물의 상징이었던 마오타이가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뭐 마오타이뿐만 아니라 고급 바이주 시장이 완전히 그냥 직격탄을 맞았어요. 그 어려운 기간을 좀 보내다 보니까 가격을 좀 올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수요를 회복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바로 올렸는데 그거를 감안을 하면 사실 6년이 아니라 한 3년에서 한 4년 만에 올렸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2018년도에 올렸으니까 지금 내년이면 2022년이니까 4년째 되잖아요. 그래서 4년째가 되는 2022년에는 그래도 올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 지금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한번 올리면 얼마씩 올리냐면 한 15%에서 한 30% 정도 지금 올립니다. 근데 30%까지 올리기는 좀 그렇고 한 10%에서 20% 사이로 올리지 않을까, 그 정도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요. 회사에서도 2025년 가이던스를 줬어요. 2천억 위안 매출액을 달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목표를 달성을 하려면 마오타이 구조상 Q 수량을 무한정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을 올려야 됩니다. 가격을 올려야지만 2025년에 회사에서 말한 그 목표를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직판 비중을 확대하는 겁니다. 자, 표를 보시면 이거 2020년 기준인데 판매량 기준으로는 직판이 6%밖에 안 되는데 매출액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직판이 14%입니다. 이거는 출고가랑 판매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보세요. 회사가 대리상에 마오타이를 넘겨요. 넘길 때 얼마 받죠? 969위안 받습니다. 그 대리상한테 넘길 때. 그런데 회사가 대리상 빼고 소비자들한테 다이렉트로 넘기면 얼마죠? 1499위안에 넘길 수가 있어요. 그 969위안과 1499위안의 차이가 얼마예요? 55% 차이가 납니다. 결국에는 직판 비중을 높이면 마오타이의 매출이 늘어납니다. 구조상 그렇게 돼요. 그래서 2018년부터 계속 대리점을 줄이고 있어요. 네, 여기도 적어놨죠. 제가 2018년 상반기에 3,300개 정도 됐었는데 2021년 상반기에는 지금 2,200개 정도로 거의 한 3분의 1 정도를 줄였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줄이고 뭐하냐? 직판 비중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2019년 1분기 기준으로 직판의 비중이 5%였는데 짜라라라라라라라 올라가지고 지금 2021년 3분기 기준으로 직판 비중이 20%입니다. 꽤 높아졌고 앞으로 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자, 이번에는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오타이주는 만들고 싶다고 막 많이 만들 수가 없어요. 우선 귀주성 런화이시에서 생산이 돼야 되는데 원액 숙성 기간만 4년이에요. 엄청 깁니다. 그리고 최종 제품을 만드는 데까지 5년이 걸리기 때문에 5년 뒤 생산량은 지금 원액이 얼마 정도 만드는지에 따라 가지고 결정이 돼요. 앞으로 5년 뒤까지 얼마나 만들지 이미 다 결정됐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원액 뻔하잖아요. 얼마 만드는지. 생산량이 제한적인데 사려는 사람이 많다. 이거 뭐죠? 줄 서서 사는 한정판 명품 시장이 지금 그렇죠. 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마오타이를 1년에 한 병도 사기 힘듭니다. 수요는 박 터지는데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구조상 그렇게 됩니다. 재밌는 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2020년 기준으로 마오타이 판매량이 34313 톤입니다. 요거를 제가 킬로그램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한 병에 500ml니까 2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생산량이 나오죠. 몇 병이 지금 생산이 되는지. 중국 인구가 15억 명이에요. 여기서 지금 미성년자랑 70대 이상은 제외를 했습니다. 그 인구수가 한 30% 되거든요. 요거 제외하면 10억 5천 명이죠. 그 중에서 가처분 소득이 낮은 사람 제외했어요. 그래서 하위 70%는 그냥 다 날렸어요. 상위 30%만 냅뒀어요. 그 중에서 비음주자는 또 제외를 했습니다. 그게 한 40% 정도 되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사람이 한 1.9억 명 정도 됩니다. 이 1.9억 명 되는 사람들이 1년에 한 병도 못 마셔요. 인당 0.36병을 마실 수 있습니다. 공급 대비해서 수요가 지금 높을 수밖에 없고 이러니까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는 어떻게 하느냐, 마오타이주를 많이 만들지를 못하니 서브 브랜드, 계열주라고 하거든요.
계열주를 많이 만들어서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올해 9월에 지금 마오타이 1935라는 게 나왔거든요. 이건 또 세련돼요. 괜찮아요. 이건 원액에서 최종 제품 나오는 데까지 5년까지는 안 걸려요. 이것도 좀 걸리기는 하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안 걸립니다. 그런데 가격은 비천모태주 스탠다드형 그 969위안짜리 그거 대비해서 가격은 80% 수준으로 그래도 이것도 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 좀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면 매출하고 이익단에 도움은 되기는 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앞으로 이걸 제2의 주력 라인으로 밀 예정이라 마오타이 1935도 얼마나 많이 팔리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5년 차트 보면 장난 아니죠. 완전 달렸어요. 쫙쫙쫙 달렸는데 언제부터 달렸냐면 2018년부터 장난 아니게 달렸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미중무역 분쟁 시작일입니다. 미중무역 분쟁 터지고 펀드가 되게 많잖아요. 로컬 펀드도 있고 뭐 해외 펀드들도 있는데 그 펀드들이 미국에서 제재하는 종목을 막 피하고 피하고 피하다 보니까 확실한 애가 하나 발견이 됐죠. 마오타이. 얘는 뭐 미국에서 때리든 말든 주구장창 그냥 막 오르잖아요. 피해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자금이 진짜 엄청 몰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해서 엄청 많이 올랐어요. 이후로도 승승장구하다가 올해 초부터 좀 조정이 있었는데 올해 초부터 MSCI 차이나랑 비슷하게 빠지다가 10월 초부터 반등을 했죠. 이게 왜냐하면 가격 인상 기대감이 조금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수는 계속 빠지는데 마오타이는 혼자 반등을 했습니다. 여전히 뭐 잘 버티고 있고 역시 대장주는 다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정말 뭐 마진이 대박입니다. 네, GP 마진이 90%가 넘어요. 그 중에서 누가 제일 높냐? 마오타이가 제일 높죠. 계열주도 70%면 엄청 높은 편이에요. 그래도 마오타이가 90%가 넘으니까 사실상 전체 회사의 GP 마진을 이끈다고 보시면 되죠. 자, OP 마진은 얼마예요? 60%가 넘어요. 이거 70%예요. 70%대고 NP 마진은 50%대입니다. 와, 이거 뭐 미국 빅테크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고 저는 이 정도의 재무제표를 갖고 있는 회사를 본 적이 없어요. 혹자는 중국이 분식회계하고 뭐 다 가짜야 라고 하는데 진짜예요. 네, <laughs> 진짜로 마진이 엄청나게 많이 남습니다. 그냥 지구상 최고 주식이라고 봐도 사실 무방할 정도로 재무제표는 완벽합니다. 2022년 기준으로 지금 PE를 계산해 보니까 42배 정도 되니까 절대로 싸지 않죠. 뭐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서 싸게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절대로 싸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비싸지 않을 때 사는 게 수익을 내는 지름길입니다. 마오타이의 기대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제가 이미 앞에서 다 말씀을 드리기는 했습니다. 뭐 출고가 인상, 뭐 직판 확대, 계열주 판매 확대 뭐 이런 건 있는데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출고가 인상입니다. 내년이면 지금 출고가 동결이 4년째 되는 해라고 했죠. 그래서 출고가 인상할 때 한 10에서 20% 정도는 올릴 걸로 보고 있고 GP 마진이 지금 90% 넘기 때문에 가격을 올리면 그 가격 올린 게 이익단으로 대부분 많이 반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올리기만 하면 무조건 주가에는 플러스가 됩니다.
두 번째, 직판 확대입니다. 대리상에 넘기면 회사 매출이 969위안인데 회사가 직접 소비자한테 판매하면 1499위안입니다. 매출이 벌써 50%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대리상을 줄이고 직판 확대해서 회사는 직판 매출 비중을 높이면 돼요. 그러면 매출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더 아마 직판 매출 비중이 더 확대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계열주 판매 확대입니다. 자, 비천 모태주는 아까 만드는데 얼마 걸린다고 했죠? 거의 5년 정도 걸려요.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생산량을 어떻게 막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숙성 기간이 좀 짧은 계열주인 마오타이 1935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지금 판매량을 좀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출고가도 그렇게 싸지 않아요. 비천 모태주의 거의 80% 수준으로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판매량만 늘면 이 마오타이의 성장 드라이버로 작용을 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전 항상 몰라요. 네, 다만 기대를 저희가 갖고 있는 부분이 뭐 영 말도 안 되는 부분도 아니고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고 저희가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기대감을 갖고 내년을 맞이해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오타이는 시총 500조 원으로 MSCI 차이나 시가총액 2위 업체이다. 자, 두 번째, 프리미엄 백주 시장은 와인 성장만큼 빠른데 한 15% 정도 성장한다고 했죠. 이 시장에서 압도적 1등 회사이다. 세 번째, 생산량에 한계가 있어서 단가를 올려야 되는데 단가를 올리는 방법은 출고가를 상승을 하든가 아니면 직판을 확대하면 올라간다. 네 번째, 비천모태주 만드는데 5년 걸려서 5년보다 짧게 걸리는 계열주인 마오타이 1935를 많이 팔려고 한다. 다섯 번째, 계속해서 프리미엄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비싸게 거래되지 않을까 예상이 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